아니야, 가. 오지마. 중간 켜. 가! 안녕하십니까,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날씨가 좀 흐리네요. <coughs> 참 잘 뛰어. <clears throat> 두철, 이리 와봐. 제가 어제는 좀 스트레스 받는 일이 좀 있어갖고, 예, 선배님 만나갖고 술 한잔 먹고, 예, 노래방 가서 노래 좀 실컷 부르고 왔어요. <clears throat> 제가 그거 잠깐이 아니지. 아유, 술이 취해갖고 그거 잠깐 띄우고 얼렁 비공개 처리한다는 게 깜빡하고 한 3시간 정도? 서너 시간 정도 했는데, 아유, 쑥 싫었더라고. <laughs> 괜히 올렸나 싶기도 하고. 우리 찐 구독자분들은 그 몇 분들은 보셨을 겁니다. 예, 한 97명 조회수 찍히는 거 보니까 우리 찐 구독자분들은 다 보셨어. 아, 술 취해서 그냥 대충 부른 거니까 <laughs> 못 불러도 좀, 예, 그냥 그런가 보다 하세요. <clears throat> 두철아, 이리 와봐. 야, 이리 와봐. 간이 심심하대. 이리 와.
이리 와. 순돌아. 아니야, 아니야. 이리 와, 순돌이. 옳지, 잘했어. <clears throat> 순돌아, 애들 노는데 같이 재미없어서 못 놀아? 못 놀겠어? <laughs> 단웅아, 이리 와. 이리 와. 두철이도 이리 와. 이리 와. 왜 그래? <clears throat> 나와. 단웅이 물 먹는구나. 깜둥아, 이리 와. 자, 운동 끝. 집에 들어가. 들어가. 옳지. 잘했어. 마치겠습니다.